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닥초입니다. 벌써 어쌔신이 출시한 지 3일이 지났는데요. 제가 출시 첫날 연구했던 데모닉 스킬 트리는 개인적으로 85% 정도의 완성도라고 생각해 여러분들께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최종 확정 스킬 트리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제 긴 연구 끝에 완성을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영상의 순서는 실전 레이드 영상 짧게 2분 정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스킬 트리와 바뀐 점에 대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빠져서 뒤잡고 늑 깔렸죠? 타이밍 좋아 지금. 30만. 와, decimate 딜이 그냥 뭐 루페온으로 오셨어요. 어서오세요. 청룡진 나이스 타이밍. 와, 이거지. 지금 터트려요, 터트려요.
로데카다 긴장 사야 된다.
청룡진이 안 나섰나? 노데카인지 노데카인지. 일단 무력화 타이밍은 나이스였어. 이보다 더 좋은 무력화 타이밍은 없었다. 살려, 살려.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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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아, 됐다. 영혼까지 끌어넣었다 진짜. 와, 여러분들 나 40% 넣었는데? 687 687 창술과 인파분이 계신데도 40% 넣었어요.
살벌하네 키키키키.
한 번만 더 가보자. 초. 와, 치면 나이스. 따라가, 따라가요. 와, 여기 이 타이밍에 무력화? 쿨 딱 돌죠. 치명 너무 잘 터지고. 하울링 5초 기다려요. 천상 들어갔죠. 빨리 쓰자 이거. 붙어주고 붙어주고. 늪까지 깔렸죠? 40만 뭐야. 이거는 이거. 와, 100만. 100만은 좀 셌다. 여기까지 가볍게 실전 레이드 영상 보셨는데 이전의 스킬 트리와 차이점은 간단합니다. 원래 주력 스킬들의 tripod였던 게이지 수급 tripod를 포기하고 데미지를 올려주는 tripod로 바꿨는데 저도 처음엔 게이지 수급의 차이가 많이 날 줄 알았지만 실제로 악마화 변신의 빈도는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았고요. 이게 가능한 건 현재 데모닉의 메타가 하울링에 맞춰서 딜을 모으기 때문인데 그로 인한 체감은 앞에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데미지가 많이 올라간 것을 알 수가 있었죠. 그러면은 이번 스킬 트리 바로 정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Thrust Impact는 기존의 331 트포에서 332로 변경을 했고요. Sharpen Cut은 322 트포에서 321 트포로, 사이드는 221에서 2, 2로 변경했으며 여기서부터는 기존과 크게 차이나는 부분이 제가 원래 5마스터 777 빌드를 사용을 했지만 이번에는 6마스터 44 빌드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7레벨을 줬었던 Decimate를 마스터로 바꾸고 321 트포로 변경했고요. 하울링은 그대로 321 트포에 데몬 비전 역시 21 트포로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몬 그랩이 7레벨에서 1로 내려오고 tripod는 첫 번째 걸 주었고요. 데모닉 슬래시 또한 4레벨 주고 1트포 줬습니다. 그렇게 최종 스킬 요구 포인트는 296으로 변동되었는데 이 스킬 트리는 전설 장비의 재련 효과에 따라서 변동될 수 있으나 그 전까지는 따로 직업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상은 고정해서 갈 예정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제 부족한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은 또 많은 분들이 기대해주시는 완벽한 억제를 사용해 악마화를 포기한 스킬 트리도 보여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많은 기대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답변해 드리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꼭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